와, 이 스팀 게임이 신발보다 싸다고? 신발이 아니라 내 빤스보다 쌉니다. 앞서 1부에서는 최신 게임의 할인을 소개해드렸다면 2부에서는 최대 할인율이 적용된 만원대의 가성비 게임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스팀 겨울 할인 게임 총정리 2부. 9,900원의 3장 묶음 세트를 입고 계신다면 미리 사과드립니다. 과연 어떤 게임들이 여러분들의 빤스보다 쌀지 궁금하시다면 채널 고정! 그리고 스팀 할인 목록에 빠지지 않는 최고의 게임이 있는데요. 바로 CD 프로젝트가 개발한 더 위쳐3 와일드 헌트입니다. 중세 판타지를 배경으로 한 오픈 월드 액션 RPG로 2015년 최다 GOTY를 수상한 게임이자 메타크리틱이 선정한 2010년대 최고의 게임 3위로 선정된 최고의 명작 게임 중 하나입니다. 스팀에서는 53만 개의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특히 2022년 12월 무료 차세대 업데이트와 함께 수준 높은 한국어 풀더빙을 지원하여 국내에서 큰 호응을 이끌어냈습니다. 뛰어난 그래픽으로 오픈 월드를 디테일하게 표현했으며 흡입력 있는 스토리와 훌륭한 연출은 넷플릭스 드라마로 제작될 정도로 높은 완성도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전투의 조작감이 호불호가 존재하며 오픈 월드이지만 자유도가 높지 않는 부분은 이 게임의 유일한 단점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더 위쳐3는 75% 할인된 13,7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게릴라 게임즈가 개발한 호라이즌 제로던입니다. 문명이 파괴되고 기계 생명체가 지배하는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관의 3인칭 오픈 월드 액션 RPG로 뛰어난 그래픽과 아름다운 영상미를 선보였습니다. 출시 6년이 지난 지금 봐도 전혀 어색하지 않는 그래픽을 느낄 수 있는데요. 활과 창을 이용한 부위 파괴 같은 다양한 액션성은 몬스터를 공략하는 재미를 선사하고 있으며 다양한 전투 스타일을 경험할 수 있는 RPG적인 요소까지 게임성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출시 2주 만에 260만 장이 판매되었으며 현재까지 2400만 장을 돌파하는 등 엄청난 흥행을 일으켰던 게임인데요. 특히 2022년 출시한 후속작 포비든 웨스트도 좋은 평가를 받았고 2024년 PC 발매를 앞두고 있기에 1편과 2편 연달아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것도 장점 중 하나입니다. 대신 2편에서는 이 문명은 파괴됐지만 먹을 것이 풍족해 보이는 여주인공을 만날 수 있습니다. 호라이즌 제로던은 75% 할인된 13,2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반다이 남코가 개발한 스칼렛 스트링스입니다. 서브컬처 애니메이션풍의 액션 RPG로 퀄리티가 높은 카툰 렌더링의 그래픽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화려한 연출과 컷신, 그리고 방대한 스토리를 갖추고 있으며 주변 오브젝트를 활용한 전투 액션은 초보자들도 쉽게 스타일리시한 액션이 가능한 뛰어난 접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남녀 주인공으로 각각의 스토리가 진행되는 부분은 다회차의 재미를 전달하고 있는데요. 메타스코어 80점과 스팀에서 매우 긍정적 평가를 받고 있는 등 게임성에서도 준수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한편의 애니메이션 같은 게임을 즐기고 싶다면 스칼렛 스트링스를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80% 할인된 12,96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국내 개발사인 사우스포 게임즈가 개발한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입니다. 로그라이크 장르의 횡스크롤 액션 게임으로 디테일한 도트 그래픽과 짜임새 있는 스토리를 선보였습니다. 특히 주인공의 머리를 교체하여 새로운 캐릭터로 변신하는 독특한 시스템은 다양한 빌드 구성의 재미를 전달하고 있는데요. 메타스코어 80점의 준수한 점수를 받았고 스팀에서는 매우 긍정적 평가를 기록하고 있으며 현재까지 200만 장의 누적 판매량을 돌파하는 등 국산 패키지 게임의 위력을 보여준 게임입니다. 도트 그래픽을 좋아하고 횡스크롤 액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스컬은 50% 할인된 10,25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용과같이 스튜디오에서 개발한 용과같이7 빛과 어둠의 행방입니다. 일본의 야쿠자 세계를 배경으로 한 3인칭 턴제 RPG로 시리즈 중 가장 큰 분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일본 요코하마의 도시를 오픈 월드로 디테일하게 표현했으며 방대한 스토리라인은 한편의 막장 드라마를 보는 듯한 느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병맛 같은 연출과 다양한 미니게임까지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많았으며 시리즈 최초로 선보인 턴제 RPG는 걱정과는 달리 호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메타스코어 83점을 기록했으며 스팀에서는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가볍고 유쾌한 게임을 찾는 분들에게 이 게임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용과같이7 빛과 어둠의 행방은 80% 할인된 11,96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드소프트웨어가 개발한 둠 이터널입니다. 지구를 침략한 악마를 찢어발기는 고어 액션 FPS 게임으로 전작보다 발전된 그래픽과 화려한 액션 연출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기대하지 않았던 스토리도 좋은 평가를 받기도 했는데요. 발매 10일 만에 300만 장을 판매하여 역대 둠 시리즈 중 가장 높은 판매량을 기록했으며 메타스코어 88점과 스팀에서는 매우 긍정적을 얻는 등 매니아적인 장르임에도 불구하고 대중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악마들을 찢어발기며 스트레스를 풀고 싶다면 둠 이터널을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현재 75% 할인된 11,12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라리안 스튜디오가 개발한 디비니티 오리지널 신 2입니다. 올해의 게임에 선정이 된 발더스 게이트 3의 개발사가 만든 턴제 RPG로 턴제 RPG이지만 높은 자유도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또 몰입감 있는 스토리와 전략적인 전투 등 턴제 RPG만의 장점을 극대화시켰는데요. 특히 6명의 주인공 선택에 따라 달라지는 스토리 전개는 다회차의 재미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메타스코어 93점의 높은 점수를 기록하였고 13만 명이 참여한 스팀 유저 평가에서 95% 압도적으로 긍정적 평가를 받으며 최고의 턴제 RPG 게임으로 인정받고 있는데요. 발더스 게이트 3를 재밌게 하셨다면 이 게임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70% 할인된 16,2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모노리스 프로덕션에서 개발한 미들 어스 섀도우 오브 워입니다. 소설과 영화로 잘 알려진 반지의 제왕과 호빗 사이의 배경을 그린 오픈 월드 액션 RPG입니다.
방대하고 몰입감 있는 스토리와 함께 오크와의 다양한 상호작용을 선보이고 있으며 수많은 오크들과 싸우는 호쾌한 액션으로 좋은 평가를 받았던 게임입니다. 다만 출시한 지 오래된 만큼 현 시대에는 다소 맞지 않는 그래픽을 지니고 있으며 오픈 월드이지만 자유도가 떨어지는 부분은 이 게임의 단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반지의 제왕 세계관을 좋아하신다면 할인된 가격으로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미들어스 섀도우 오브 워는 85% 할인된 7,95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엠버랩이 개발한 케나 브릿지 오브 스피릿입니다. 요정들이 갇힌 숲속의 비밀을 밝혀내는 케나의 스토리를 담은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디즈니풍의 애니메이션 같은 그래픽이 특징이며 힐링 게임처럼 보이지만 전투는 소울류에 가까운 모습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부족한 편의성과 게임 전개를 가로막는 퍼즐 요소가 존재하며 반복되는 몬스터의 형태 등 인디게임의 한계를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그래도 개발사의 첫 작품치고는 무난한 게임성을 선보이며 메타스코어 81점과 스팀에서는 매우 긍정적이라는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가격은 60% 할인된 16,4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슈퍼자이언트 게임즈에서 개발한 하데스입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그리스 로마 신화를 배경으로 한 hack and slash roguelike 게임으로 액션 타격감이 좋은 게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 RPG적인 성장 요소와 창의적인 스토리 등 로그라이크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좋아할 수 있는 게임의 완성도를 끌어올렸습니다. 메타스코어 93점과 98%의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으며 특히 후속작인 하데스2가 2024년에 출시하는 만큼 미리 1편을 할인된 가격으로 즐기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하데스는 50% 할인된 13,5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크라이텍이 개발한 헌트 쇼다운입니다. PvE와 PVP가 결합된 온라인 FPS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서부시대의 현상금 사냥꾼이 되어 creature와 맞서 싸우게 됩니다. 그 속에서 유저와의 치열한 PVP를 경험하게 되는데요. 최대 12명이 2인에서 3인 팀을 구성하여 팀대전이 펼쳐지게 되며 최종 보스를 잡아 전리품을 들고 출구로 도망치면 승리하게 되는 방식입니다. 굉장히 신선한 게임 방식과 함께 독특한 디자인의 배경을 선보이고 있으며 특히 언제 뒤통수를 쏠지 모르는 긴장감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메타스코어 81점과 스팀에서 매우 긍정적인 유저 평가를 기록하는 등 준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다만 공식 한글화를 지원하지 않는 것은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지만 게임 특성상 번역이 크게 중요하지 않기에 충분히 할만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가격은 65% 할인된 17,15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유비소프트가 개발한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입니다. 어크 시리즈의 12번째 작품으로 바이킹을 배경으로 한 오픈 월드 액션 RPG입니다. 시리즈 대대로 역사적 고증이 뛰어난 게임답게 이번 작품도 디테일한 배경을 선보이고 있으며 역동적이고 박진감 넘치는 묵직한 전투를 선보여 메타스코어 82점을 기록했습니다. 다만 낮은 자유도와 반복적인 컨텐츠는 전형적인 유비식 오픈 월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무난한 게임성과 함께 130시간 이상의 방대한 게임 분량은 충분히 돈값을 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가격은 75% 할인된 16,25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스퀘어에닉스가 개발한 니어 레플리칸트 버전 1.2입니다. 2010년 출시했던 니어 시리즈의 첫 작품인 니어 레플리칸트의 버전업이자 3인칭 액션 RPG입니다. 오늘날 서브컬처 장르에 많은 영향을 준 작품으로 여러 게임사에서 이 게임을 모티브로 삼을 정도로 완성도 있는 게임성을 선보였습니다. 버전업은 그래픽 개선과 풀 더빙을 지원하고 있으며 니어 오토마타에서 선보였던 오토 액션을 지원하여 한층 쾌적해진 전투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 엔딩이 존재하는 다회차 요소와 함께 개성있는 캐릭터와 깊이 있는 스토리, 그리고 감성적인 OST는 이 게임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가격은 60% 할인된 27,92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빤스보다 싼 게임 할인 목록은 여기까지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올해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올 한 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